얘들아, 오랜만이에요. 오랜만이에요. 오늘은 제 팔에 있는 레터링 이제 문신 제거 영상이거든요. 지금 문신 제거하러 왔고요. 마취크림 바르고 삼십 분 대기하는 중 이 회차, 이 회차입니다. 마취크림 바르고 삼십 분 대기하는 중. 지금 아이스팩 하는 중. 하이요. 아, 지금 문신 제거 레이저 시술 받고 이제 삼례로 가려고 해요. 아니, 나는 별로 안 아파. 진짜로 센 척하는 게 아니고 진짜 별로 안 아팠어. 근데 일 회차보단 조금 아팠잖아. 그래도 뭐 할만했어요. 자, 이제 가봅니다. 삼례로 고고찡! 오늘 이 회차 받고 이제 집에 가는 길. 이거 봐봐. 아니, 나는 동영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많이 아프다고 해가지고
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많이 아프다고 해가지고 엄청 쫄았었는데 난 일 회차 때는 안 아팠어. 느낌이 없었어. 뭐 물집, 수포? 그런 것도 생기지도 않았고 괜찮은데 오늘 이 회차 때인데 아, 별로 안 아팠어. 강도가 점점 세진다고 얘긴 들었는데 안 아팠어. 할만했어. 내가 좀 약간 고통을 잘 참는 성격이긴 하긴 한데 아무튼 별로 안 아팠어요. 그래도 조금 옅어지려면 그래도 기본 열 번 해야 되지 않나. 근데 일 회차만으로도 많이, 어, 결과 좋았어. 나 운전 중이니까 도착하고 다시 동영상 켜겠습니다. 얘들아 안녕. 내가 퇴근 중이고 문신 제거 삼 일째 얘기해줄게. 일 회차보다는 조금 아팠어, 시술 받을 때. 하지만 막 진짜 죽어버리겠다, 미쳐버리겠다 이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음, 조금 따끔거리네 이 정도? 내가 그 잘 참어, 고통에 이런 거에 약간 무뎌가지고 나 하나도 안 아팠어 사실. 그래. 근데 이틀 삼 일 지나니까 지금 막 지금 너무 간지러워. 진짜 뒤지겠어. 간지러워가지고 막 잠도 못 자. 아니 발가락이 모기 물렸을 때 그거 미친 듯이 가렵잖아. 그 정도가 아니야 진짜. 새벽에 잠에서 깨잖아. 존나 간지러워가지고 미친 듯이 막 때리는 거야. 긁지 못하고. 얘들아 긁으면 안 된다. 긁으면 흉져. 상처나고. 절대 긁지 마. 그거 진짜 가려울 때 내가 새벽에 비몽사몽 일어나가지고 얼음찜질 많이 해줬어. 그러면 그나마 나 찜질하면 좀 괜찮아져. 그러고 나서 술 마시지 말라고 했는데 난 그냥 마셨쥬? 그냥 먹었어. 그리고 나는 진물이나 진물이나 그 뭐지? 동그라미? 뭐지 얘들아? 뭐야 그거 방울방울 그 뭐지? 아무튼 기억 안 나네. 뭐였지? 수포 같은 거. 물집! 물집! 나는 물집도 안 생겼어. 그냥 지금 제일 괴로운 게 간지러움이란다 얘들아. 그리고 상처 햇빛 안 받게 이렇게 거즈로 대고 다녀야 돼요. 아무튼 여기까지. 빠이!